좋은 아침입니다. 화요일인 7월 11일에 간추린 뉴스를 소개합니다. 국제 뉴스에서는 지난달 국제원자력기구 IAEA가 태평양 도서국들과 두 차례의 화상회의를 진행했습니다. 회의에서는 일본 후쿠시마 원전으로부터 방출되는 오염수 문제가 논의되었습니다. 한국을 비롯한 주변 국가들에 미칠 수 있는 영향에 대한 우려가 여러 차례 제기되었으나 IAEA는 이 문제를 자신들이 판단할 문제가 아니라며 일본의 책임을 물으라고 답변하며 최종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국내 소식에서는 민주당과 무소속 의원 10명이 일본 도쿄 총리관저 앞에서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방류에 반대하는 집회에 참여했습니다. 이에 국민의힘은 국제적인 망신과 국격 추락을 우려하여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정부는 오늘 국무회의에서 TV 수신료를 전기요금과 분리하여 징수하는 방송법 시행령 개정안을 의결하였습니다. 이 개정안은 윤석열 대통령의 전자결재를 거쳐 내일 공포될 예정입니다. 개정안이 공포되면 KBS와 EBS 방송 수신료와 전기요금은 분리해서 징수될 것입니다. 양평 주민들은 고속도로 재추진을 강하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국토교통부 장관인 원희룡은 민주당의 정치 공세가 계속되면 사업을 재추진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어떤 안으로 갈 것인지도 문제이며 예타안, 양평군 제시 1안, 그리고 국토부가 제시한 대안이 맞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나토 정상회의를 위해 리투아니아에 도착했습니다. 4박 6일간의 순방 일정 동안 북핵 공조 강화와 부산 엑스포 유치, 외교 등의 주안점을 두고 회의 기간 동안 다른 국가 정상들과 개별 양자회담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북한이 김여정 노동당 부부장의 담화를 통해 미군 전략정찰기가 북한의 경제수역 상공을 침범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우리 군은 이를 통상적인 정찰 활동이라고 밝혔으며 미국도 긴장을 조성하는 행동을 자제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네덜란드를 대표하는 미인대회에서 네덜란드 사상 최초로 성전환 여성이 우승하였습니다. 22살인 리키 콜럼는 경쟁자들을 이기고 미스 네덜란드 1위에 올라 왕관을 썼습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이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휴가지로 조사되었습니다. 남아공은 아름다운 풍경을 자랑하는 반면 인구 10만 명당 강도 사건이 850여 건 발생하여 세계에서 가장 강도 사건이 빈번하게 일어나는 국가로 조사되었습니다. 페이스북의 마크 저커버그가 출시한 새로운 소셜미디어 메타의 스레드가 닷새 만에 가입자 1억 명을 돌파했습니다. 이는 지금까지의 IT 플랫폼 중 가장 빠른 속도로의 돌파입니다. 메타의 마크 저커버그와 트위터의 일론 머스크 사이의 신경전도 스레드 흥행에 한몫하고 있습니다. 장애가 있는 아기를 살해한 뒤 야산에 매장한 외조모와 친부가 구속된 데 이어 친모도 범죄에 가담한 혐의로 입건되었습니다. 그림자 아이로 알려진 수사 대상은 1,000건에 육박했습니다. 대법관 후보자에 지명된 권영준 서울대 교수가 대형 로펌에 수십 건의 의견서를 써주고 18억 원을 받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권 후보자는 대학 측에 어떤 신고도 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되었으며 심지어 의견서 내용조차 국회에 제출하지 않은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인천시가 전국 최초로 내일부터 도심에 난립한 정당 현수막을 강제로 철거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달 지자체 중 처음으로 정당 현수막 게시를 제한하는 조례 개정안을 공포했는데, 개정안에 따르면 정당 현수막은 지정된 게시대에만 달 수 있으며 개수도 국회의원 선거구별로 4곳 이내로 제한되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산하국제암연구소가 아스파탐을 발암 가능 물질로 분류할 것이라고 발표되어 긴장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인공감미료인 아스파탐은 설탕을 대신하여 단맛을 내는 데 사용되는데 암을 유발할 수 있는 가능성이 제기되어 관련 업계가 상황을 주시하고 있습니다. 용인 에버랜드의 판다 푸바오의 1일 매니저 채용 경쟁률이 무려 4,540대 1을 기록할 정도로 치열했습니다. 행복을 주는 보물이라는 이름을 가진 푸바오는 2020년 국내 최초로 자연분만을 통해 태어난 아기 판다입니다. 이에 따라 중고거래 플랫폼 당근마켓에서는 푸바오 1일 매니저 아르바이트 3명을 모집했는데 총 13,600여 명이 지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톰 크루즈의 새 영화가 높은 예매율로 흥행 신호를 보였습니다. 미션 임파서블 시리즈의 7번째 작품인 데드 레코닝 파트 1은 닷새 만에 실시간 예매율 58%와 사전 예매 관객 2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이는 이전 작품인 미션 임파서블 폴아웃과 지난해 820만 명이 관람한 탑건 매버릭의 하루 전 예매량을 모두 넘어선 기록입니다. 가수 나훈아가 예고 없이 새 앨범을 발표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아티스트들은 컴백 시 뮤직비디오를 두세 편 만드는 것이 일반적인데 나훈아는 무려 6편의 뮤직비디오를 선보였습니다. 각각의 곡에 맞는 분위기의 비디오와 함께 공개되었는데 그중 4곡에서는 나훈아 본인이 직접 출연하여 열연을 펼쳤습니다. 휴가철 관련 물가가 상승하여 휴가를 포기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한 온라인 조사에 따르면 올해 휴가 계획에 대해 질문한 분들 중 70% 이상이 아직 휴가 계획이 없거나 휴가를 포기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늘은 초복입니다. 여름 보양식으로 흑염소를 즐겨보는 것은 어떨까요? 흑염소 고기가 이제 대형마트에서 판매되기 시작했습니다. 대형마트에서는 까다로운 위생 기준을 충족하고 안정적인 공급을 할 수 있는 업체와 계약하여 흑염소 고기를 취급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전국 대부분 지역에 강한 소나기가 지나갈 전망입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30에서 80mm의 집중호우가 예상됩니다. 수도권과 충청 일부 지역에서는 최고 120mm 이상의 많은 비가 예상되는데 남부지방과 제주도는 여전히 찜통더위가 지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로써 오늘의 간추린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